코인 하세요, 코인. <laughs>
코인?
야, 정윤아. 씨, 망한 할머니가 또 국밥에다가 씨. 씨발. 너네 뭐야? 교수님? 뭐 하시는 거예요? 저기요! 여기 사람이 묶여있어요! 살려주세요!
그렇게 소리를 질러도 아무도 안 와요. 옆방이 헤비메탈 동아리거든요.
학생한테 이래도 돼요? 뒷감당 가능하시겠냐고요?
당신은 미래인입니까?
에? 그게 무슨 개소리예요?
국내 자동차 주식 시장을 정확히 예측한 거 말이에요.
한번 보세요. 그 주식들 전부 떨어질 겁니다.
미래를 어떻게 맞춘 거죠?
그건 당연히 통계와 분석으로.
당신에게 그런 능력이 없는 건 교수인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런 능력이 있었다면 멍청하게 재수강이 그렇게 많지는 않겠죠? 애초에 미국 IRA를 예견한 건 당신이 미래인이라는 결정적인 증거예요.
족같은 것에 그만해요.
하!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뭔데요?
사실 이곳은 경제학과에서 운영하는 학회, 미래예측 주식투자학회예요. 삼라만상 동아리는 저희의 포장지죠. 학교에서 눈에 띄고 싶진 않으니까요.
삼라만상 동아리가 더 눈에 띄는 것 같은데.
우리는 경제 분석과 토속 신앙을 결합해서 코스닥의 추이를 전망합니다.
나무목, 토목, 토목에 투자하라고 하십니다.
어때요? 대충 어떤 동아리인지 감이 오나요?
아니요.
찬욱 씨한테도 미래를 예측하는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 방학 기간에 신내림을 받았을 수도 있고요. 어때요? 우리 학회의 일원이 되는 건?
조카요.
쏠 수 있어!
잠깐만요, 교수님. 잠시 제가 아는 보살님께 전화 한 통만 하게 해주세요. 함께 장군님을 모시는 사람으로서 저 스스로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
역시 신내림이었군요.
네.
장군님.
네, 여보세요. 보살님? 저예요.
교수님!
우리 신입생 소라 학생이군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저 아직 학회 승인도 다 못 받았는데?
<laughs> 자세한 건 우리 학회 그 동아리 사람들한테 듣는 걸로 하고 내가 이번 주 과제를 메일로 보내놨거든요. 확인을 좀 해줄래요? 그래. <laughs> 자, 그리고 그 영치금을 좀 준비해 줄 수 있으면 좀 준비해 주면 좋겠어요. <laughs> 자, 알았어요. 내가 간다고요. 영치금 잊지 마요. 아, 정말.
여긴
여기 와본 적 있어? 새로 개업한 식당인데?
이모님!
그래, 확실해. 여기는 내가 죽었던 곳. 그리고 저 여자는 나를 죽인 사람.
아유, 학생들 <laughs> 어서들 와.
찬욱이 왜 이렇게 떨어? 너 소머리 국밥?
어? 아니?
여기 소머리 국밥 맛집이야. 이모님 여기 국밥 2개요.
그래.
여기 소머리 국밥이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는 맛이야. 닥쳐 씨.
먼저 먹어봐.
야미. 야, 너 주식하는 거
괜찮냐?
뭐가?
학생들 주식해?
아, 저는 안 하고요. 우리 찬욱이가 진짜 주식 잘 알거든요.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저는.
에이, 저희 경제학부 교수님들도 찬욱이한테 탈탈 털려요. 아, 이것 좀 보실래요?
아니, 나도 요즘 주식 투자 좀 해볼까 했는데 소스 좀 알려줘요.
아니요, 할머니. 절대 주식하지 마시고요. 코인 하세요, 코인. <laughs>
코인?
야, 정윤아. 씨, 망한 할머니가 또 국밥에다가 씨.
어우, 뜨거워.
학생, 천천히 들어.
야, 나 먼저 간다.
아이,
저 이거 포장 되나요?
응, 되지. 응, 그래.
감사합니다.
찬
지수야.
밥 먹고 있었네? 안 그래도 밥 한번 먹자고 연락할라 했는데.
이건 뭐 에피타이저니까. 먹자 밥. 뭐 먹을까? 피맥? 쏘삼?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다음에 같이 저녁 먹자. 너 복학하고 왜 연락 안 했어? 나 섭섭했잖아.
너 바쁠까 봐.
<laughs> 내가 뭐가 바빠.
취업 준비도 하고 남자친구도 만나고.
나 남자친구 없는데.
어?
헤어진 지 꽤 됐지. 한 반년?
<laughs> 아, 이거 저런 힘들었겠다. <laughs> 아, 이거.
나 너 나오는 유튜브 봤어.
아, 그건
진짜 멋지던데? 너 원래 주식했었어?
조금?
진짜 멋있다. 주식하는 남자 섹시하잖아.
밥 먹고 주식만 해. 게임도 안 하고 여자도 안 만나고.
어, 찬욱이 원래 이런 애였나? <laughs>
선배, 저랑 얘기 좀 해요.
응? 나?
누구야?
아, 안녕하세요. 1학번 윤소라입니다.
안녕. 나는 찬욱이랑 동기 이지수야.
저 찬욱 선배 좀 빌려도 돼요?
<laughs> 그럼. 어, 찬욱 벌써 후배들이랑도 친해졌네?
전혀 안 친한데? 뭐? 왜?
아, 둘이서만 할 얘기 있어요.
그럼 나는 간다. 수업 잘 듣고 나중에 연락할게.
나 얘랑 아무 사이도 아니야. 하나도 안 친해. 눈치 없단 소리 많이 듣죠, 윤소라 씨.
아, 대박. 역시 선배는 모르는 게 없군요.
딱 보면 알아. 아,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뭔데?
아, 삼남한상 동아리 들어오세요.
너도 그 미친놈들이랑 주식하니?
아, 저 동아리 가입 미션이에요. 선배를 데리고 동아리 들어오기.
선배로서 하는 얘긴데 그런 미친 동아리 들어가지 마. 주식은 데이터야, 데이터.
저도 데이터를 기반으로 투자해요. 선배가 좋아하는 과학적 데이터.
무슨 데이터를 기반으로 투자하는데?
관상이요.
뭐 하는 거야?
사랑하면서.
야, 나와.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어이 스토커, 집까지 쫓아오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
아, 무슨 소리야. 여기 우리 집이에요.
여기가 왜 니네 집이야? 우리 집이야.
301호 사시죠? 전 201호 살아요, 선배. 이런 우연이.
진짜로?
네.
하, 나 진짜 이사 갈 수도 없고.
오, 이사 가지 마세요. 우리 엄마가 잘해주잖아요.
뭐?
저희 엄마 건물이에요, 이 집.
너 어떻게 생각해?
선배, 저랑 승부해요.
승부?
모의 투자로 승부해요. 제가 패배하면 다시는 귀찮게 하는 일 없을 거예요. 약속할게요. 대신 제가 이기면 저랑 같이 동아리 들어요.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제안이야. 내가 얻는 게 뭔데?
쫄?
뭐? 쫄? 야, 모의 투자로 되겠어? 주식시장에서 승부를 거는 건 목숨을 거는 거야. 진짜 투자로 승부를 봐야지. 어때? 목숨 걸 준비는 됐어?
왜? 쫄려?
아이, 좋아요, 일주일. 일주일간 누가 더 수익률 높은지 승부해요.
국내 해외 전부 상관없고 시드머니도 마음껏. 괜찮지?
네, 좋아요.
그리고 내가 이기면 말이야. 괜찮아?
응.
미안하네. 나는 지는 게임은 안 하는데. 미안하다, 귀여운 신입생. 치트키 쓴다고 욕해도 할 수 없어. 나는 오를 주식, 떨어질 주식을 미리 알고 있는 신이라고. 이게 왜?